안녕하세요. 진터보 유사장입니다. 어, 오늘은 어, 문의 주신 내용을, 내용에 대해서 이따가 방송을 할 거고요. 우선은 먼저 진터보 가족분들하고 여러분들한테 먼저 안부 인사 전하고 반갑습니다 인사도 하고 그 다음에 방송을 시작할 건데요. 일단은 오늘 주제는 어, 배기. 제가 글씨는 못 쓰니까 좀 이해해 주세요. 배기, 어, 순정배기에서 음, 순정배기가 보통 이렇게, 제가 그림도 잘 못 그려요. 소음기를 지나서 배기 끝단이 이렇게 있잖아요. 요게 소음기, 그리고 또 뭐 중통도 있고 또 그 앞에 뭐 디피에프나 피에프나 또 촉매 같은 게 있잖아요. 일단은 어차피 저는 차에 대해서 뭐 정비 쪽이나 뭐 그런 데에서 다 알고 있는 상태가 아니라서 거기까지는 깊게 들어가진 않고요. 일단 엔진 행정이나 뭐 그런 부분, 그리고 공기가 어떻게 순환이 되는지 그런 정도만 설명을 할 거고요. 오늘 문의 주신 내용대로 배기, 순정인 상태, 배기가 끝단이 하나 이렇게 나와 있는 경우하고, 또 트윈 팁으로 이렇게 음, 두 개가 되어 있는 경우, 그리고 또 제가 그림 못 그리니까 이해해 주세요. 이런 식으로 양쪽으로 두 개, 아니면 양쪽으로 팁을 이용해서 이렇게 네 개가 달린 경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. 일단 이 배기에 대해서 이따가 설명을 할 거고요. 어, 많은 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의견이나 뭐 다른 게 있으시면 알려주시면 거기에 대해서도 또 언급을 하고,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설명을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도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백 퍼센트 다 안다고 말씀을 못 드리니까 제가 이렇게 설명하고 말을 하다가도 어, 진터보 가족분들이나 뭐 이쪽에 대해서 알고 계신 분들이 어, 그 내용은 좀 잘못됐고 이렇게 이렇게 수정해 주세요 하면 그, 어, 상황에서 또 수정도 해드리고, 그리고 제가 모르는 걸 또 여러분들이 알려주시면 또 배워가면서 그렇게 방송을 이어가겠습니다.
아, 예, 웜, 워밍업이고요. 일단은 이거를 이따 저녁에 방송한다는 내용을 먼저 찍은 거고요.
아, 그거 하실 거예요?
예, 여러분들과 함께 정보 나누고 좋은 게 있으면은 같이 알아도 가는 그런 방송이 되었으면 합니다.
네.
지금까지 유사장이었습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